어, 저기 전번에 예수님 승천하실 때 한복을 네. 입으셔서, 아, 그렇다면 어머니도 한복을 <laughs> 입혀드리자. <laughs> 처음에는 어, 그 뭐야, 금, 금빛 나는 옷을 입혀드릴까 이제 생각을 했는데, 아, 자, 한복을 한번 입혀드려보자. 그래서 제 나름대로 <laughs> 연구를 해가지고 이렇게 그랬는데, 이 여기, 여기 아래 이제 진한 색은 처음에는 여기서 이렇게 했는데 이쪽으로만 계속 <laughs> 물을 흘러버리는 거예요. 그 감추기 위해서 여기를 진하게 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, 어, 성모님의 이 심장, 심장 표현했고, 그래서 한복 해가지고 관을 이렇게 그렸습니다. 이상입니다. <laughs>